드디어 이사 준비를 시작하는 최씨. 뚜루루루뚜 뚜루루루. 짜잔. 여긴 이제 참깨와 참외 공간입니다. 아, 이 너무 럭셔리한 데를 너무 내주는 거 아닌가 애들한테? 참치. 아따 몰골이 말이 아니구만 진짜. 씨, 미치겠네. 자, 엄마 왔잖아. 빨리 와. 엄마한테 빨리 재롱 떨어 이제. 빨리 엄마한테 잘못했다고 그래 빨리. 어? 어, 유미 보고 짖는다.
치, 화 풀렸어?
어이구.
봐봐, 도망가잖아. 응? 참치야. 봐봐.
왜 그래?
영상 아니야. 참치야. 아까 팀에도 만져주면 골골대고 그러긴 했어. 근데 날 보면 도망가잖아.
아이, 금방 풀릴 거야. 걱정하지 마. 그거 한 번 했다고 어쩌냐, 씨. 아니, 도대체 얼마나 쫓아다녔길래 그래요. 고마운 줄 알아라. 유미, 그래도 이 정도면은 많이, 많이 심한 거 아니야. 진짜 막 싫어했으면은 진짜 막 이렇게 하게 하지도 못해. 아주 하악질하고 그냥 오면 막 할키려고 하고. 그냥 잠깐 삐진 것 뿐이야. 어때 저거?
너무
너무 이뻐? 그냥 스테로이드만 잘 먹여.
예쁘지?
치료약만.
응?
응. 나보고 빨리 영상이나 올리라는데? 건강보다 영상이 먼저라는데? <laughs> 댓글에.
봤어, 그 댓글 봤어.
야, 루팡이 오랜만에 왔네? 아따, 야. 살 더 쪘어, 이놈. 야, 루팡! 아따, 너 왜 이렇게 살 많이 쪘냐? 응? 아따, 살이 저번보다 더 찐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살 뒤룩뒤룩 쪘네. 아따, 풍채 봐. 아이고, 살 푸동푸동 찐 거 봐, 쪘냐, 진짜. 왜 이렇게 많이 쪘냐? 응? 왜 그래, 요즘에? 왜 이렇게 핥았어? 응? 아따, 야. 루팡이가 가자마자 야식을 먹으러 찾아온 밥주기. 야식은 못 참지. 그렇게 밥주기는 밥을 축내기 시작한다. 이게 항상 점심때 한번 찾아오고 한 이 시간대쯤 와서 잔반 처리하고 간다. <laughs> 그냥 자연스럽게 와. 여기 밥 있는 줄 알고. 한참을 그렇게 배를 빵빵하게 채운 밥주기는 쿨하게 퇴장한다. 어? 뭐 빨리 가네? <laughs>
진짜 밥만 먹고 쏙 가잖아, 쟤는.
지금 여러분은 참치의 애교쇼를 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다시 좀 화해한 것 같아. 이제 둘이 사이가 다시 좋아졌어.
엄마가 다 이틀 이사 일어나가서.
<laughs> 왜 나름 개성 있구만. 왜 그래, 막 지금 이사 준비하잖아 애들. 난리다 난리. 아이고 난리여. 딱이네. 아, 잘라야겠구나.
자르지 말고 그냥 이렇게 깔자.
그래?
나중에 또 이사할 수도 있잖아.
와, 난리구만. 아. <laughs> 이사 가는 건 또 어떻게 그렇게 귀신같이 알고 2층에서 대기 중인 참깨와 참외. 야, 참깨야 뭐하냐. 참외 뭐야. 참치하우스가 일로 와야겠다. 모래도 부어주고. 한 톨의 모래도 낭비할 수 없다. 씨. 이게 다 돈인데. 야, 어때? 새로운 집이 좋지? 이제 여기서 살아야 돼, 니네 이제. 끝내주지 않냐? 어? CCTV 설치해야 되고. 새로운 집이 마음에 드냐? 마음에 들어? 너 지금 올라갈 때 쳐다보고 있냐? 여기? 꽤 높은데? CCTV를 설치할 겁니다. CCTV도 설치해줘야지, 감시하려면. 지금 난장판이다. 어? 난장판이요. 야, 마음에 드나 보다, 처음에는. 아이고! 봐봐. 바로 그냥 자리 잡았어?
<laughs> 잘 잡았어?
마음에 드나 보다. 아이고, 이건 네 놀이터 되겠다.
막 나한테 따지듯이 막 깨깍거리던데?
누구?
참깨? 내가 밥그릇이랑 이거 스크래치랑 갖고 올라가니까?
아, 그래?
어.
<laughs> 갖고 어디 가냐 이 말이지. 야, 어떻게 알고 딱 왔어? 니네 집인 줄 알고? 어떻게 알아서 올라왔냐 아직. 야, 적응해야지 이제. 여기 니네 집이요.
여기가 집이라는 거야 이제.
어? 참깨도 없다. 야, 그냥 니네 집인 줄 알고 알아서 들어온다.
맘마? 그니까 지금 집을 옮겨주면 여기 있을 것 같아 계속.
눈치도 빨라. 알아서 들어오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뽀뽀는 못 참지.
<laughs> 아이고 이뻐라.
야, 니네 적응 잘한다.
애기들은 금방 적응하지.
아, 진짜 저 갸냘픈 스크래치 진짜 볼 때마다 그냥 매가리가 없냐. 야, 니들 이제 세 마리가 똥 오지게 쌀 텐데 그냥. 어? 똥 치려면 그냥 죽어났다 이제. 어? 야, 편한갑다. 아, 그냥 바로 들어 누워버리네. 아, 썩을. 진짜 이것들 봐. 뭐냐, 진짜 위화감이 하나도 없네. 너네 왜 이렇게 자연스럽냐? 여기 뭐, 어? 아, 뭐 이렇게 자연스러워 얘들. 아주 그냥 제 집이요. 하긴 니 처음 올 때부터 그랬지. 니네 뻔뻔하니까 막 살아남은 거다. 역시 인생은 뻔뻔해야 돼. 세상은 뻔뻔해야 잘 살아남다니까. 따뜻하니 좋지? 응? 얘들아, 좋을 것이여.
박스 이렇게 많이 필요 있어? 난 이것만 갖고 올 줄 알았더니. 여기 완전 우리 힐링 공간이다 이제. 고양이랑 놀면서. 니들 오늘 저녁엔 양빨이다 양빨.
이따 저녁까지는 저 문을 살짝 열어놓고.
그냥 이 상태로 둘게 그러면. 오늘까지만 자유를 만끽해라. 이제 못 나간다. 밖은 위험해. 아무리 생각해도 니들 위험해서 안 되겠어. 여기 그래도 밥그릇 하나 놔주는 게 나을 것 같아. 길냥이들 밥 하나 줘야지. 맨날 밥 먹으러 온 흰냥이. 으, 귀뚜라미 진짜 썩을. 아휴, 썰렁하군. 밥 좀 먹자. 배고프다. 뭐하고 있으냐 참치. 야, 지금 문 위에 열려있어. 너 지금 도망갈 수 있는 최고의 기회야 지금. 응? 야, 2층 타고 올라가서 나갈 수 있어 지금 밖으로. 에이? 신났어 참치.
저 버려도 돼?
1층은
무서워서 못 내려올 것 같은데.
호기심이 세가지고 근데 아직 2층에 있어?
처음에는 겁나 편해 보이는데?
뭐야?
집이라서 좋다 막 이런 포즈인데 지금.
<laughs> 벌써 내 집 수준이 벌써 이것들. 아니 어떻게 적응을 이렇게 빨리 하지 애들이? 지금 입주 안 하고 지금 적응 기간이거든요? 아 그냥 들어와서 편하게 있네.
익숙한 것들을 많이 놔줘서 그래.
하긴 참치집도 하루 만에 어? 강탈했는데 도둑놈들. 그 정도도 역시 우리 집도 이렇게 쉽게 털릴 줄 알았어. 아씨 배고프네. 씨. 참치야 털렸다 우리 집. 어때 새로운 보금자리? 니네 적응 진짜 빠르다. 아휴 뭐요. 뭐야 바로 해줘. 마음에 들었는가 보다. 바로 들어눕는 거 보니까. 응? 너무 좋아? 어때 겁나 개좋은갑네. 야 그렇게 좋냐? 새끼야 좋아서 그냥 탭댄스 치고 있네. 어이구 그렇게 좋아 참깨야? 응? 너도 해줘? 너도 좋지? 참해? 끼올 그렇게 좋냐? 니는 양 빨아야 돼. 으 금방 이것도 다 빨아야겠다 오늘. 씨. 다 빨아야 돼. 니들이 막 지금 몸이 들어갖고. 응? <laughs> 야 니가 비켜야 내가 갈 거 아니냐. 좀 나와볼래? 야 비켜 비켜. 야 놀아. 아이고 아이고 가지마. 야 나 말고 엄마한테 잘해줘라잉. 난 내려간다 이제. 똥간이랑 다 했다 여기. 야 니네 똥간 여기 있으니까 똥도 여기서 잘 싸. 알았지? 애들 엄청 좋은가 봐. 아주 그냥 딱 가니까 그냥 뒤집어지고 난리 났어. 막 끼어 끼어 이러고. 이제 거덜난 일만 남았구만. 아이고. 왜? 나와봐 나와봐. 야 참깨. 아이고 신기하지? 어?
에? <laughs> 아, 겁나 웃기네 진짜. 이거 괜찮, 구도가 좋네. 아이고. 어? 아? 깨울? 아? 깨깨우? 어? 이상 기분이 어때 얘들아? 좋지? 어? 어? 아주 취했네, 취했어 그냥. 한잔 했어? 참깨. 밥을 다 먹은 참깨 이제 좀 배가 따뜻한. 야! 참치야 뭐해? 어? 나 편집해야 해요. 어? 이마 나 편집할 때는 신성한 시간이요. 나 방해하면 안 된다잉. 아이고, 야 거기서 잘라고? 거기 바닥에 잘 텐데. <laughs> 겁나 어이없네. 야, 난 작업할란다. 옆에서 조용하고 있어, 잉? 알았지? 아이고 <laughs> 진짜 뭐요? 아따 상전이네 그냥. 와, 어느새 소파도 점령해버린 참참이들. 자, 애기들 봉인했습니다. 자, 집냥의 입성을 축하한다. 니들은 집냥이다 이제. 짜잔. 축하한다 얘들아. 니들은 집냥이야 이제. 너희들은 여길 나갈 수 없다 이제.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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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좋지? 좋아. <laughs> 넌 이제 양빨 해야 돼. 이따가 얼마 안 남았어. 참이야, 너도 좀 있으면 양빨 해야 돼. 응? 너도 얼마 안 남았어. 참기야. 아이고. 카페트 있어 글. 자, 오늘 양빨 하자. 어? 오늘 한번 싹 묵은 때 좀 벗어내자. 야, 이제 추운 밖에서 고생 안 해도 되겠다. 응? 여기 네 집이야 이제. 너희들은 이제 밖에 이제 그 위험해서 이제 걱정할 필요가 없어 이제. 악의 무리들이 너희들을 건드리지 못해 이제. 아이고, 내 말 듣고 있냐? 저 새끼야 먹느라 정신이 없네 썩을 놈. 그래 그래, 참해. 임마 행복하지? 나만 떠드는 것 같다? 내 말 듣고 있니 얘들아? 임마 니들은 지금 천국의 계단을 지금 밟고 올라온 거야. 여기 천국이거든. 나만 떠들게 하지 말고 좀 반응을 좀 해주지 않겠니? 소리 질러 얘들아. 마음껏 소리 질러. 그래 그래. 소리 좀 질러주면 안 되겠니? 나 또 나만 떠드는 것 같다? 이 썩을. 에휴, 이 배은망덕한 놈들 진짜. 어쩌다 고양이 세 마리가 됐지? 아씨, 내가 뭔 짓을 한 거야. 아이고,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하하하. 야, 이제 나가자고 여기서만 놀아라. 나는 이제 갈란다.
참치네 집 일로 왔어요. 똥 여기서 싸. 여기 모래랑 다 있어. 참치야. 그래 그래, 내려간다. 너도 올라오려면 올라와. 드디어 본격적으로 시작된 참참참 고양이들의 집냥이 생활. 앞으로 참참참 냥이들의 좌충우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 그럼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샤워.
쫄지 마.
뭐야, 무서워. 배웠잖아, 참치야. 자.